엎드려. 아로도 엎드려. 얼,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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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 엎드려. 레이 엎드려. 안 할 거야? 기다려. 먹어. 앉아. 앉아. 아로. 아로 돌아. 옳지. 기다려. 앉아. 옳지. 엎드려. 옳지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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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먹어! 앉아. 아로 손. 아로 손. 아로 손. 옳지. 레이도 손. 레이도 손. 손. 옳지. 앉아. 앉아. 엎드려. 레이 엎드려. 레이 엎드려. 아로도 엎드려. 옳지. 아로 하이파이브. 옳지. 앉아. 기다려. 엎드려. 옳지. 기다려. 엎드려. 엎드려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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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 기다려. 먹어. 잘했어요.